말세지말의 징조들은 이전 영상에서 다뤘으니 이 영상에서는 깊이 다루지 않겠습니다. 요약하면 전세계 문화사상이 반기독교적으로 변하며 삶의 모든 방면에서 불안정성과 혼란이 극대화되는 와중에도 하나님의 구원서정, 즉 이스라엘의 독립과 세계 선교는 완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세계 모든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작업 또한 완료를 내다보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AI 등 여러 기술이 세계 선교의 완성 또한 앞당기고 있는 거죠. 이처럼 예언된 거의 모든 징조들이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가속되고 있음에도 오늘날의 탈근대주의 교회는 상대주의, 관계중심주의 등 세상과 친화하는 꿈을 꾸며 깨어나지 않습니다. 결국 주님께서 명하시고 경고하신 대로 시대를 분별하지 않습니다. 종말론을 알아야 한다 말하면 세대주의 휴거론자를 대하듯이 대하면서 자기들은 또 세대주의 휴거론자처럼 생각하고 말합니다. 또한 종말론은 모두 상징이라 말할 것이고 세상은 낙원을 이룰 것이라 주장할 것이며 계시록은 본래 성경에 있어서는 안 되는 책이라 말할 것입니다. 1세기 로마 제국에서도 징조들이 성취되는 맥락이 존재했다 할 것이고 또 모든 시대마다 유사한 맥락을 찾을 수 있다고도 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변명들은 초대교회 후 언제나 되풀이되어 온 것들인 반면 21세기의 특수한 상황은 이례적입니다. 예를 들어 3, 4세기경의 초대교인들은 로마 제국을 전 세계로 간주했기 때문에 제국의 기독교를 국교로 채택하자 세계 선교가 완성되었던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에 더해 지진, 화산, 전염병, 전쟁도 잇따랐으며 로마의 다신교 종교의 마법 숭배, 초대교회의 이단들 등 거짓 선지자들도 만연했기에 요한계시록을 당대의 시대적 맥락에 맞추어 해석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당시의 로마 제국이 선교의 대상 전부가 될 수 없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주요 징조들과 유사한 맥락의 무언가가 나타나기는 했더라도 모든 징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물리적인 전 세계에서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반면 21세기는 예언된 징조들이 실제 물리적 전 세계에서 동시에 가속되는 첫 시대인 것입니다. 심지어 이제는 한반도마저 지진 화산 활동의 안전지대로 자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핵실험을 많이 해서 그렇게 되었다 설명은 할 수 있지만 그 설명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어떤 과정으로든 결국에는 계시록에서 그리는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연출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점의 인류가 말세지말을 향하고 있지 않다 말하는 것은 설명하기 어려운 성경적으로 상당한 논리적 모순이 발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이 예언하는 징조가 전 세계적으로 가속된 후에도 아무 일 없이 넘어가고 그 후에 다시 가속되어 언젠가 성취된다는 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될 것이라 말한 바 없고 하나님께서 세상의 죄악의 패턴을 뚜렷한 이유 없이 방치하실 이유도 없습니다. 또 실제 세상에서도 전 세계적 특이 현상이 동시 가속되는 일이 재차 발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성경의 징조들이 사상 처음으로 물리적인 전 세계에서 함께 가속되고 있지만 주님은 재림하시지 않으신다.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다면 그 가능성에 대해 성경의 예언을 기준으로 검토해봐야 합니다. 창의력을 발휘해 성경을 임의로 해석하여 궤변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증명된 진리로 받아들이고 객관적인 관점에서 21세기의 추이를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 본인께서 하늘을 보고 날씨를 예측하는 당시로서는 원인과 결과라는 과학적 원리에 의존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객관적으로 검토할 것을 명하셨고 또 분별하여 바로 대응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 미리 경고하셨습니다. 그에 더해 예수님께서 더디 오신다 말하는 것은 성경적으로 죄악으로 간주됩니다. 이런데도 말세지말의 상황에 대해 눈을 감고 있는 것은 단순히 영적 불순종에 불과합니다. 성경의 예언을 최대한 명해진 그대로 해석하면 21세기의 상황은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염두에 두고 해석해야 한다는 결론이 상식적으로 도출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성경이 가르치는 세계관에 온전히 굴복한 성도는 말세지말에 이르러 두려워할 것이 별로 없습니다. 당장 죽어도 천국이요. 순교하면 주님과 다시 이 땅에 내려와 천년간 왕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굶주리는 등 환난은 어느 정도 있겠지만 그 후에 오셔서 참여하게 될 주님의 승리와 영광에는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결국 말세지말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의 여부는 전적으로 개인의 신앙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전에도 언급했지만 예수님을 믿고 순종을 고백하면 구원받기 때문에 구원은 종말론의 영역이 아닙니다. 그러나 말세지말에 이르러 그 영적 중압감을 견디지 못해 시험에 들거나 배교 행위를 일삼거나 자해를 하거나 회개하지 않는 등 구원받지 못했음을 스스로 증명하게 될 수는 있습니다. 구원론의 일부가 아니라 해서 종말론에 대해서 넉넉히 있을 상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종말의 예언이 성취되는 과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